반갑습니다. 자, 그리고요, 미모의 우리 아나운서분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다양한 방송국에서 또 활동을 하고 있지만 현재는 프리랜서로 전문 MC로 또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과 더욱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은 MC 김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 현영 씨는 거의 뭐 요즘에 뭐 2014년도에 거의 그 커플로 완전 그 더블 MC로 많이 쓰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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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제는 제가 그 명동에 명동 K-팝 축제 진행을 했었는데, 네, 그때 다른 그 아나운서라고 했었는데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랬어요?
현영 씨랑 맨날 하다 보니까.
지금 방송에 그 아나운서가 보고 있을 거예요.
네. 이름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네. 자, 그리고요. 여기 오늘 오신 분들께서 이제 지금부터 함께 하실 텐데, 자, 혼자만이 아닌 여기 모든 분들께서 이제 하나가 되셔서 오늘 이 행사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만난 것도 다 인연이고요. 전 세계 인구가 73억 명이 육박을 하는데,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인사.
인사 한번
자, 그리고 악수도 한번 여러분들, 우리 신체에 건강을 유지하는 온도가 36.5도라고 하는데요.
네. <laughs> 반갑게 나눠볼까요? 네.
1도를 높여줄 수 있는 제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손을 한번 건네면서 인사하셨으니까 이제 인연이 되신 거예요.
네.
네, 악수를 한번 인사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악수하시면서 네, 행복하십시오라고 네, 인사를.
네, 여러분들 이제 필연입니다. <laughs> 네, 행복하십시오.
네, 아, 참.
네, 사실은 아름다운 댓글 문화를 또 선도하는 여러분이시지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또 자주 활발히 또 만나시는 것은 오늘이 또 첫 번째 행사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첫 번째 행사입니다.
네, 그 오늘을 시작으로 앞으로 매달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예.
이렇게 오프라인에서도 처음 만남이니까 이 인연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름다운 댓글로 인한 공동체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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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연 앞으로 꼭 필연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매월 마지막 주, 예, 마지막 주 일요일에 항상 정기적으로 본 행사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봄이 시작될 때가 입춘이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개구리가 동면에서 잠에서 확 깨버린다는 게 사실 경칩이잖아요.
네네. 네.
이번 연도에는 19일이 우수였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이 참 우수였죠.
네.
봄이 확 사르르 녹는다는 그런 우수였는데요.
네.
우승이 엎치면 대동강 물도 풀린다는 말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지금 오늘 온도 느껴보셨나요? 오시면서 너무 따스함과 따뜻함을 느꼈어요.
아우, 너무 좋았어요. 예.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네.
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오늘 아름다운 행사를 또 오늘 함께하고 또 그 아름다운 마음들이 그 따뜻한 온도를 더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봄을, 이렇게 여름, 우리 현옥 씨, 예, 오늘 스타일만 봐도, 그리고 표정만 봐도, 예, 봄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해요. 역시 제 파트너예요.
네,
네, 어떻게 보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너무 예쁘게 봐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모건우 씨 그 왼쪽 가슴에 개나리 같아요.
네. 네네. 아, 이거요.
네, 벌써 봄이 온 것 같네요.
아, 항상 포인트로 이렇게, 예, 아, 칭찬 고맙습니다.
포인트가 너무 멋져요. 네, 저희 둘이 혼자 이렇게 칭찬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흐뭇하게 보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네.
앞으로 매달 또 함께 할 거예요. 저희도 함께 가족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 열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가 아닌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이제는 모두가 되고 이제 하나가 돼서 정말 좋은 일, 선행을 함께하는 패밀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본 행사를 주관하는 비영리 민간단체 바른댓글 실천연대는 특히 페이스북을 중심으로 모인 자발적 모임이에요. 아데사를 중심으로 결성된 시민단체입니다. 작년 10월 25일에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정식으로 단체로 승인이 된 바 있습니다.
네, 오늘 행사는요, 그간 아름다운 댓글 문화 출판 기념회는 달리요, 바실련이 자체 기획을 하였고, 특별히 서울특별시가 후원하는 대국민 운동 행사로서 매월 마지막 주 일요일 같은 시간에 실시가 되는 2014년도 1년 동안 계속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캠페인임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말 확신할 수 있는 건요, 이 행사를 통해서 아름다운 댓글 문화가 확실히 선도될 수 있다는 거고요.
네.
2014년도 이후에는 이 한 해에 통틀어서 우리 한국 문화가 가장 아름답게 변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아름다운 세상을 꼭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네.
먼저 이 행사의 총괄본부장으로 계신 김국권 본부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등단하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행사를 총괄하는 총괄본부장 바실련의 김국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의미 있는 날입니다. 2014년은 악플을 추방하는 우리나라의 원년이 될 겁니다. 그 첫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되고요. 오늘 이 악플 추방, 성플 확산운동 대국민 캠페인이 매월 이 태평홀에서 마지막 주 일요일 4시에 진행이 됩니다. 앞으로 저희 예상은 4, 5월 이후에는 지방에서도 아마 저희를 갖다 초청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사회적인 이슈인 만큼 저희가 더 이상 그 악플은 없어야겠고요. 이 악플로서 목숨까지 앗아가는 그런 우리가 이런 악플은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되리라 생각한 의미에서 이런 캠페인을 전개하게 됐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아데사 바실련 그 회국 모임의 오진국 회장님, 회장님께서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냥 옆에서 도와드린 것뿐이고요. 오늘 이 행사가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행사를 위해서 굉장히 그 불철주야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사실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죠.
네.
저희 두 MC를 또 이렇게 발굴해 주신 것이 김국건 본부장님께서 이렇게 섭외를 직접 해주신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거의 뭐 한 달 전부터 예, 저희한테 그 러브 예, 메시지와 함께 러브콜을 <laughs> 보내서 오늘의 또 이제 좋은 영광의 또 기회를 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정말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솔선수범 임해주시라고 김국건 본부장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큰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박수는 앞으로도 더 활발히 활동하시라는 말씀이 그 마음과 함께 담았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는 화면 전면에 화면으로 나올 것입니다.
국기는 화면 정면에 띄워주겠습니다. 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1절만 함께 제창하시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 행사를 빛내기 위하여 특별히 초대된 우리 청소년 학생들의 기악 연주입니다. 멀리 가평